귀한 찬양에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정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내가 오후 네 시에 온다면 난 세 시부터 행복할 거야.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리는 시간은 행복하고 소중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군산의 한 빵집에서는 오전 열 시에 빵이 나오는데 두 시간 전부터 사람들이 길게 줄을 늘어섭니다. 군산 시내에는 빵집이 이곳 외에도 많은데 사람들은 여기에만 줄을 섭니다. 어느 방송국의 한 프로에서 리포터가 줄을 서 있는 사람에게 왜 이렇게 줄을 서기까지 빵을 사려 하냐고 묻자 사람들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여기 빵이 맛있습니다. 올 때마다 줄을 서야 하긴 하지만 충분히 기다릴 가치가 있습니다. 맛집으로 유명한 식당에 가서 음식이 나오기를 기다리는 시간은 설레고 기대가 됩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하는 시간이 기다려지고 그 어떤 시간보다 그 시간이 소중합니다. 함께 믿음의 길을 걷는 동역자들과 하나님을 예배하고 교제하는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과 힘을 공급받는 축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다시 확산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우리는 다시 그 소중하고 축복된 경험을 잠시 멈춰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도 은혜이지만 함께 얼굴을 맞대고 예배하며 교제하지 못하는 아쉬움이 큰 것이 사실입니다. 기다리는 것이 설레고 기대되는 경험이 되기도 하지만 또 어떤 기다림은 지치고 낙심되며 포기하고 싶게 만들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는 내용입니다. 본문 사 절에서 오 절에는 다윗이 나이가 삼십 세의 왕위에 올라 사십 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다라고 돼 있습니다. 삼십 세의 왕위에 올라 사십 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다고 다윗의 인생을 결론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사십 년 동안 왕위에 올라 다윗이 펼친 통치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통치였습니다. 비록 실수도 있었고 부족한 모습도 있었지만 다윗의 통치는 하나님을 만왕의 왕으로 모시고 겸손하게 하나님과 나라, 백성들을 위해 최선을 다했던 시간입니다.
현재 이스라엘의 국기에는 국기 중앙에 파란색 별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것을 가리켜 다윗의 별이라고 부릅니다. 그만큼 사람들은 다윗이 통치하던 때의 영광을 열망할 정도로 다윗은 훌륭한 왕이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루아침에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수많은 이들의 존경을 받는 왕, 후대에도 열망하는 왕이 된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은 것은 세 번째 기름 부음입니다. 두 번째 기름 부음은 사무엘하 이 장에 나옵니다. 사무엘하 이 장 사 절 상반절입니다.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그리고 가장 처음 기름 부음을 받은 것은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처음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처음 사무엘을 통해 기름 부음을 받을 때의 나이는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학자들은 대략 열다섯에서 열일곱 살 정도였을 거라고 추정합니다. 즉 다윗은 처음 왕의 기름 부음을 받고 난 후 때를 기다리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사울이 죽고 유다 사람들이 다윗을 자신들의 왕으로 세웠을 때 다윗은 헤브론으로 갔습니다. 길르앗으로 가서 사울을 따르는 사람들, 그 무리들을 정리하고 왕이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한 나라의 두 왕이 세워지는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다윗은 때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헤브론에서 유다 왕으로 칠 년 육 개월을 기다린 끝에 통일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으로 세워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기다림의 시간이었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지혜롭게 준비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나라를 든든히 세우며 백성들에게 칭송받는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때를 기다리는 지혜는 어떤 것일까요? 때를 기다리는 지혜를 통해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은 다윗을 통해 몇 가지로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기도하며 때를 기다리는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사무엘을 만나기 전에 다윗은 집안의 막내로 크게 주목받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아버지의 양을 치며 큰 풍파 없이 매일의 일상을 살았습니다. 처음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날도 여느 때와 다름없이 들에서 아버지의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갑작스러운 부름에 집으로 돌아간 다윗의 인생은 그날부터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사무엘을 통해 왕의 기름 부음을 받게 된 것입니다. 한 집안에 별 볼 일 없는 막내에서 한 나라를 다스릴 왕이 될 사람으로 갑자기 신분이 급상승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그날부터 다윗의 인생은 오르막길이 아닌 내리막길과도 같은 삶의 연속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울에 의해 죽을 고비를 수없이 넘겨야 했습니다. 다윗이 한 것이라고는 순종한 것밖에 없었지만 다윗은 언제 끝날지 모를 고난과 시련의 시간을 보내야 했던 것입니다. 시편 사십 편 이 절에서 다윗은 자신의 삶에 대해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것을 보면 생각지 못했던 고난과 시련이 얼마나 견디기 힘들고 어려웠던 시간이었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자신에게 찾아온 고난과 시련이 기가 막히고 당황스러웠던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라, 백성들을 위해 원수와 싸워 이겼는데 다윗에게 찾아온 것은 승리에 대한 보상이 아니라 오히려 그 일로 사울의 눈밖에나 도망자 신세가 되고 만 것입니다. 그럼에도 생각지 못했던 고난과 시련의 시간 속에서 다윗이 한 것은 기도였습니다. 시편 사십 편 일 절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다윗이 시편 사십 편을 쓸 때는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으로 고난과 시련의 시간을 잘 견디고 이겨낸 후였습니다. 하지만 고난과 시련의 시간을 지내는 동안 언제 끝날지 알 수 없는 막막함에 견디기 어려운 시간을 보냈을 것입니다. 자신의 원함이 아닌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시작된 고난과 시련 속에서 다윗의 선택은 좌절하거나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다리고 기다리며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던 것입니다. 이러한 시간을 다윗은 무작정 막연하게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약속을 품고 기도하며 기다렸습니다. 자신을 인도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믿고 기대하며 기도했습니다. 시편 사십 편 이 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비록 지금 겪고 있는 고난과 시련의 길이 자신이 원했던 인생의 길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한 결과이기에 여호와 하나님을 기다리고 기다리며 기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럴 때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려 주시는 은혜, 반석 위에 세워주시는 은혜, 그 발걸음을 견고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래전 영국에서는 국가의 허락을 받지 않고 설교하는 자는 무조건 벌을 받는다라는 신앙을 제한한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젊은이가 이 법을 어겨 십이 년 동안 감옥에서 지내야 했습니다. 그 긴 세월 동안 앞을 보지 못하는 그의 아내는 구걸하다 죽게 되었고 그의 세 자녀들도 졸지에 고아가 되어 생계를 스스로 책임져야 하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런 비참한 상황 속에서도 그 젊은이는 감옥에서 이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전 너무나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제가 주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만약 제가 하나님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저는 절망하지 않겠습니다. 이때 주님께서 그의 마음에 감동을 주셨습니다. 너는 글을 쓰거라. 나는 너에게 글을 쓸 수 있는 달란트를 주었노라. 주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그 젊은이에게 이런 환상이 보였습니다. 주님의 나라를 향하여 걸어가는 한 사람의 모습이 보인 것입니다. 이렇게 쓴 책이 바로 천로역정이며 이 글을 쓴 사람이 존 번연입니다. 기약을 알 수 없는 고통과 시련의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기도하는 지혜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심리학자 데이비드 브랜드 박사는 실망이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는 사람의 종류는 크게 세 가지라고 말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사람들이 자신에게 특별히 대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자기중심적인 사람입니다. 두 번째 사람은 실망을 너무 많이 경험해 모든 것을 냉소적으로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세 번째 사람은 실망을 하지 않기 위해서 남의 관심을 끌고 자신을 위로하려는 사람입니다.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실망을 경험할 때 다른 사람을 공격하고 깊은 자괴감에 빠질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감정 중에 하나가 바로 실망입니다. 실망은 보통 자신의 기대가 어긋났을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런데 실망은 그 자체에서 끝나지 않고 분노와 같은 다른 형태로 발전하기 때문에 실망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또 조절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이삭의 첫째 아들인 에서는 부모님으로부터 인정받고 싶었습니다. 태어나기는 야곱보다 먼저 태어났지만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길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기는 지혜롭지 못한 처신, 자신의 마음대로 이방인 아내를 맞이하는 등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에서로 인한 근심이 그리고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에서는 부모님이 자신을 못 믿어하는 것이 자신의 부족함 때문이 아닌 이방인 여인을 아내로 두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서 이미 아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여인과 결혼하는 부도덕한 일을 또다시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부모에 대한 실망에서 비롯된 에서의 어리석은 행동이 더 큰 하나님과 부모님에 대한 실망으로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기대가 어긋나고 생각했던 일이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을 때 실망하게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에서가 선택한 해결책은 자신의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방법으로 해결하려는 에서의 방법은 오히려 더 좋지 않은 결과를 만들고 말았습니다. 반면 다윗은 시편 육십이 편 구 절에서 십 절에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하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다윗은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힘을 의지하지 말고 재물을 의지하지 말라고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시편 육십이 편 십일 절의 고백처럼 권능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왕궁에서 사울과 함께 있다가 죽을 뻔했습니다. 그리고 쫓겨나 고향을 떠나게 됐고 육백 명의 사람들과 함께 도망자의 삶을 살게 됐습니다. 또 그렇게 자신을 믿고 따르던 육백 명의 사람들도 자녀들과 아내가 적에게 잡혀가자 다윗에게 등을 돌리고 그를 죽이려고까지 했습니다. 다윗이 힘이 없었기 때문에 당한 어려움이지만 다윗이 왕이 된 후에도 가까운 이들과 믿었던 이들의 배신 등 수많은 어려움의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시편 육십이 편 일 절에서 이 절의 고백이 다윗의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오직 주님만 의지하며 기다리는 지혜가 다윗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고난과 시련의 시간은 우리의 믿음을 더욱 견고하게 하는 훈련의 시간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시간을 통해 오직 주님만 의지하며 따라가는 지혜로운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연단과 훈련을 통해 성장해야 합니다.
캐나다의 벤 존슨은 빛의 속도인 마하라는 별명을 가진 세계적인 육상 스타였습니다. 특히 팔팔 서울올림픽에서 라이벌인 칼 루이스를 제치고 백 미터 달리기에서 우승을 차지했을 때는 전 세계인의 이목을 집중하는 최고의 명예를 누렸습니다. 그런데 삼 일 뒤 도핑 테스트에서 양성 반응이 나와 금메달을 박탈당하고 말았습니다. 벤 존슨의 약물 복용 사실이 밝혀진 다음 날 캐나다의 국영방송에서는 아나운서가 방송의 시작과 함께 국민 여러분, 오늘은 국민 모두가 국가적인 수치를 당한 날입니다 라는 멘트를 했을 정도로 충격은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후에 한 다큐멘터리에서 벤 존슨을 찾아가 이미 세계 신기록에 가까운 기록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굳이 약물을 복용할 이유가 있었냐고 물어보자 올림픽을 앞두고서는 훈련을 게을리했습니다. 칼 루이스를 이기고 싶었지만 열심히 할 의욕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형편없이 졌다가는 명예를 잃게 된다는 생각에 약물에 손을 대고 말았습니다. 라고 벤 존슨이 말했습니다. 이처럼 훈련을 게을리하면 헛된 것을 따르게 돼 있는 것입니다. 인격이 갖추어지지 않으면 그 자리에 올라가도 오히려 그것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인격은 하루아침에 갖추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좋은 인격, 위대한 인격은 고난이 없이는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다윗에게는 도망자의 삶을 짧게 끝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을 죽이기 위해 쫓아다니는 사울을 그 반대로 죽일 수 있는 기회가 그에게 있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숨어있는 동굴에 홀로 들어온 사울을 죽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옷자락만 베고 사울에게 그 어떤 위해도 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쫓아온 사울이 자신의 군대 진영에서 잠들어 있을 때 다윗은 충분히 사울을 죽일 수 있었지만 사울의 창과 물병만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것은 다윗에게는 기회였습니다. 도망자의 삶을 청산하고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릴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 보면 힘들이지 않고 찾아온 절호의 기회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절호의 기회처럼 보이는 시간을 통해 다윗을 연단하고 훈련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다윗에게 낸 시험이었습니다. 다윗은 때를 기다리며 그 하나님의 시험을 무사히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다윗은 사울을 피해 도망 다니는 중에 왕으로서의 자질을 훈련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자신을 따르는 육백 명의 사람들을 안전하게 지키고 책임지는 리더십을 훈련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신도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으면서도 어려움에 처한 그일라를 구하기도 했습니다. 자기 자신의 안위만을 위해 사는 삶이 아닌 하나님의 마음으로 어려운 이들을 책임지고 살리는 왕으로서 가져야 할 자질을 훈련하고 연단하는 시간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지도자로서 하나님이 쓰실 만한 그릇이 되려면 긴 시간 고난의 과정을 통해 다듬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좋은 그릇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인격이 갖춰지지 않으면 지도자로서 성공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을 통해 다윗을 훈련시키시고 그를 연단시키셔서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 좋은 왕으로서 그를 잘 세워 나가셨던 것입니다. 겸손한 사람이 되게 하려고 낮아지고 낮아지게 하셨습니다. 기다림을 통해 사람을 얻는 방법을 배우게 하기도 하셨습니다. 비가 온 후에 땅은 굳어지기 마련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반석이 그렇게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다윗이 고난과 시련의 시간을 보낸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분명히 이스라엘을 다스릴 수 있는 재목이었지만 성장하고 성숙해져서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을 훈련의 시간이 그에게 필요했던 것입니다. 훈련되지 않은 사람에게 권력이 주어지면 사울과 같은 실수를 반복할 수 있기에 하나님은 다윗에게 때를 기다리며 훈련의 시간을 통해 고난과 시련을 극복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을 만났음에도 다윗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지혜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다윗을 그 누구보다 존귀하고 복된 존재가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에게도 생각지 못했던 고난의 시간, 시련의 시간이 있을 수 있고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과 같은 상황이 찾아옵니다. 어쩌면 어떤 분들에게는 지금이 바로 그런 시간일 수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지혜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직 주님만 의지하며 기도함으로 연단과 훈련을 통해 더욱 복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